2580원 여기요. 30%요. 갖고 가세요. 홀딩 하세요. 지금 프리미엄은 300% 붙어 있는데 영진약품 테마성이니까 실적보다는 지금 제약바이오들이 전체적으로 좋으니까요. 갖고 가세요. 단기적으로만 들고 가세요. 영진약품이요. 네. 여기서요. 여기서 단기적인 목표가로만 싸우세요. 자, 여기 3,000원까지 한번, 3,000원에서 한번, 3,000원 근처 주면은 나올 생각 하세요. 2,750원에서 3,000원 이 정도? 여기 오면은 2,750원에서 한번 체크해요. 여기서 한번 더 올렸다가 죽을 건지 일단 여기서 2,750원에서 체크한다. 일단 홀딩이요. 영진약품 일단 홀딩이요. 여기에 들어갔나봐. 여기 이제 이게 바닥이라면은 매집 상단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요 정도 올라갔다가 또 떨어져. 아직 매집을 못했어요. 영진약품을 매집을 했다 안 했다 아직 못했어요. 그래서 많이는 못 올려요. 일단 2,750원 이 자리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뚫었다가 죽을지 이 자리에서 또 저항 맞고 내려올지 보자고요. 2,750원에서요.